갈라디아서 삼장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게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깨더냐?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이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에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일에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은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많이 <laughs> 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무릇 율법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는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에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에게 미치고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함이라 <laughs> 하여그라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한 언니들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는후에도 아무 또 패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어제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여서는 그리스도시라 내가 이것을 말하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은 3 3 0년4 3 0년사3 0년 그의 생명 율법이 폐기되지 못하고 그 약속 헛태지 하게 못하리라 만일 그 율법이 율법에서 난 것이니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이 주신 것이란 하나님의 율법은 무엇이냐 방법 방법 <laughs> 함으로 도하여세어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증보사의 손에서 해보신 것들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를 있을 것이라 그 증보사는 한편만위한자가 아니에 하나님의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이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메인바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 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믿음으로많이 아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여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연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 이너희 그리스도의 것이면, 원 아브라함 여순의 약속대로 유업을 이룰 지니라